안녕하세요, 도링고입니다. 저희는 지금 멕시코 산크리스토발이라는 곳에 있고요. 멕시코를 떠나서 과테말라로 갈 계획입니다. 과테말라로 가는 방법은 육로 이동밖에 없어서 오늘은 어떻게 가는지 좀 알아보고 또 한 번에 갈 수 있는 차가 있으면 그걸 한번 예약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숙소 있는 데가 터미널 바로 근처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다른 근교 마을이나 여행지들 가는 셔틀들이 많이 있어요.
이쪽으로도 쭉 보이는 게 다 버스 회사였어. 쭉.
오, 산크리스토발에서 툭슬라. 산크리스토발에서 코미탄 가는 거구나. 그리고 뭐 오코싱고, 에어로포르토, 팔렌케 다 있네 여기서.
여기는 근교 버스네.
이렇게 갑니다. 타파출라 뭐 다 있네.
Hola, disculpe. 그 autobús a Guatemala?
Sí, de lunes a viernes nada más. Los días lunes a viernes.
Lunes, viernes.
Ajá. Ajá.
아,
Ah, ¿cuánto cuesta?
¿A qué lugar de Guatemala gustaría?
바나하체?
Panajachel está en 1600 por persona.
Sí.
1600, 1600.
Una persona.
아,
아, 오케이, gracias. <laughs> 근데 살짝 대충 알아봤던 것보다는 비싼 편인 것 같아.
조금 비싼 것 같아.
다른 데 또 가보자.
다른 데도 한번 가보자.
어.
아, 영상으로 못 찍었는데 여행사 두 곳을 갔었거든요. 그런데 한 곳은 1300페소, 그리고 한 곳은 1500페소였습니다. 지금까지는 1300페소가 제일 싸서 몇 군데 더 돌아보고 여기가 가장 싸면 여기서 해야겠어요.
바로 구매하면 되겠다.
Hola. Hola.
Hola, buenas tardes.
Do you have bus to Guatemala? Panajachel?
Yes, we have for the Monday, Monday to Friday.
Yes. Monday.
The price is 1,100 pesos to Panajachel, Quetzaltenango, etc.
아. 아하. 오케이. 여기가 싸네.
그럼 바로 구매할게.
여기서 하자. 오케이.
Sorry?
Can I make a reservation now?
Yes, it's possible. Yes, don't worry.
오케이. 오케이.
For the Monday, right?
여기가 제일 싸네.
Yes, Monday.
1100.
Okay. To Panajachel.
To 파나하첼.
Yes.
Okay.
지금까지 제일 싼 데가 1300페소였는데 여기 1100페소.
5일.
951 154 7791. 한 사람당 1100페소.
Toyota.
Ya le abrió hoyo mi zapato. Ya.
Shuttle to Guatemala. Minimum 3 people. Travelers Insurance. SCT Certified Operator. 뭔가 공인된 사람이 있다 이런 건가 보다.
그렇구나.
음료 뭐 activity 이런 거 된다.
포함 없음.
어.
<laughs>
It's the between the 6 in the morning and 6:20. This the pick up the persons in the hotel here.
아, 어, nice.
아하, 아하. How long does it take to Panajachel?
In San Cristobal to the border is the 4 hours. Migration Mexican, they check your documents, the passport, your forma migratoria.
아하.
It is the border. In the border, there's the change bus. Is the change bus next to Guatemala.
아하.
To the border and the Panajachel is the 6 hour.
6 hours.
아,
와.
Okay, is long.
<laughs> Long, long trip.
Is the 12
아, 예.
<laughs> 12 hours.
hours. Is the yes.
Okay.
오케이, yes.
Okay, is the stop and the bathrooms y todo.
Okay.
Okay.
Is it dangerous?
오케이.
I heard from Comitan to border it's a little bit dangerous.
Uh-huh.
No?
No, in the transfer, the tourist turismo transfer, there's no problem.
Tourist? 아하.
It is safe.
아하, 아하. 아하.
Uh-huh.
Immigration 가는 서류도 만들어준다.
Monday, 6 in the morning.
오케이.
오케이.
Okay?
네.
Gracias.
<laughs> Nada.
오케이.
Gracias, gracias.
Bye.
치아파스 디스커버리.
여기가 진짜 좋았던.
아주 좋았습니다. 아,
나오니까 닭소리가 안 나네. 인사도.
아침 6시 안 늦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올라.
몰라.
아, 위에 짐을 싣게 되나 보다.
아, 오케이.
아무도 없어?
하시죠. 현재 시간 6시 3분. 저희는 오늘 멕시코 산크리스토발에서 과테말라로 넘어갑니다. 기사님이 픽업 오셔서 바로 타고 출발합니다. 버스는 시내를 돌면서 손님들을 태웠고 한 자리도 비우지 않고 가득 채워서 출발했습니다. 우선 코미탄이라는 국경 근처 마을까지 가는데요. 이른 아침이어서 그런지 비몽사몽하면서도 울퉁불퉁한 승차감에 멀미가 났습니다. 이 구간은 때에 따라서 안전을 이유로 폐쇄되기도 하는데요. 지금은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검문 보초를 서며 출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희는 운 좋게 통과할 수 있었어요. 야, 미쳤다.
오늘 안 나가고 거 아니야?
아, 와, 너무 힘들다. 이게 승차감 진짜 최악이에요. 그 안에 사람들 많아서 찍지를 못했는데 이게 외국 애들이 키가 크니까 등받이도 뒤로 못 제끼고 너무 힘드네요.
아, 진짜 커 보인다.
바나나 진짜 크다. 거의 팔뚝만 해.
헉, 이거 요리로 먹는 건가? 느낌이 좀 달지도 않아? 안 달아? 아, 잘못 샀다. 먹지 못할 지경?
아무 맛도 안 나.
아, 진짜? 이렇게 익게 생겼는데?
멕시코 오시면 이런 큰 바나나는 사지 마세요. 맛이 없네. 아무 맛이 없어, 아무 맛이.
잘못 샀네.
살짝 그리고 떫어, 심지어.
이렇게 먹는 게 아닌가 봐.
괜히 샀다 이거.
진짜 다행인 건 좀 아침이라서 잠은 들었어.
아, 근데 이 목이 너무 아프더라.
앞으로가 중요해, 나한테.
다시 가보겠습니다. 장거리 버스는 탈 때마다 힘들고 적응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멕시코 출입국 사무소는 국경에 있지 않고 살짝 떨어진 아랫마을에 있더라고요.
여기서 바로 immigration 했습니다.
저희는 투어사에서 준비해준 서류를 제출하고 간단하게 심사를 마쳤습니다. 여기서 다 갈아타나 보다. 뭔지 모르겠지. 여기 갈아탈 것 같지.
갈아탈 것 같아.
여기서 짐 들고 좀 걸어간다고 했어요. 제가 키가 185거든요. 근데 여기 다 저보다 큰데 이 좁은 버스에 다 같이 왔어. <laughs> 이 사람들 무릎 아작 났겠어.
진짜.
와. 멕시코 국경은 엄청 편하게 넘어왔는데 과테말라는 걸어서 가요. 이렇게. 여기가 국경 마을인가 보다. 여기 국경에 오니까 되게 신기한 모습이 하나 있었는데요. 뭔가 멕시코, 과테말라 하면 카르텔이나 마약 이런 게 상상됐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뭐 마약 탐지원이 있고 총을 맨 군인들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걸 상상했었는데 제 상상과는 완전 정반대로 자유로운 국경이더라고요. 검문 검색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걸어서 지나가면 되는 그런 국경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지금 보이시는 저 앞을 지나면 과테말라예요. 과테말라다 이제.
우와.
과테말라야. 아, 저기다.
어, 저기.
과테말라 출입국 사무소는 뭔가 좀 허술했고 이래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되게 뭔가 없어 보였습니다. Gracias.
아하.
45.
45, 245.
245. 245 por 40 igual
0.8?
98. ¿No tienes 5 pesos más? Te doy 100 quetzal. Sí, 5 pesos.
5 pesos? No.
No tengo.
O 5 pesos.
아, graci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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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개꿀인 게 많이 주셨어.
많이 주셨어. 많이 봤어. 아, 그냥 가져가 이랬었던데.
아. <laughs>
짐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 와, 더워 보이네. 여기로 건너오자마자 더워졌어.
너무 더워 이제. 더워 보이는 게 아니야.
버스 언제 올지도 모르고 한참 기다려야 돼.
그래서 제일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 제일 많이 기다리는 것 같아.
우리가 일찍 도착해가지고.
아, 제일 일찍 도착해서. 지금 국경에서 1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뭐 이름도 안 부르고 뭐 아무 소식이 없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고 그 일정 기사가 이름을 부르면 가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름을 부르지 않고 있다. 여기는 다 이제 왼쪽은 다 저희 같은 차 타고 온 친구들이거든요. 리스트까지 확인했는데 이름이 없어. 저기 간다. 부럽다.
여행사마다 다르구나.
이게 여행사마다 다른가 봐. 이제 보니까 시스템이 이해가 가네. 멕시코에서 국경을 데려오고 또 과테말라에서 국경을 데려와서 각자 버스가 다시 손님들을 태우고 원래대로 가는 것 같아요. 드디어 이름이 불렸다.
불린 건지 다 데리고 가는 건지 모르겠다. 그냥 일단 가자 이런 거 같은데.
우리보다 1시간 늦게 온 애들이 먼저 갔어. <laughs> 살면서 이 마을에 올 일이 이제 거의 없겠죠?
이제 아예 없을 수도 있지.
그치.
그것보다도 우리 멕시코 이제 떠났어.
맞아. <laughs> 맞아.
대박이야.
이게 우리 차인가 봐. 훨씬 좋다. 여기 기사님이 여기 위에 안 올리고 다 안에다 넣고 있어. 가방 이렇게 많은데 이거 다 들어가겠나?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해.
문 안 열리나 보다.
Here. Yeah, sí. Así.
오, 다치긴 하네. <laughs>
Comenzar en mi viaje y después ir Nicaragua, ir a y Colombia,
간다 이제. 이제 6시간. 지금 몇 시지? 1시 20분.
Bolivia,
도착하면 한 8시 되겠네요.
de toda América Latina.
도착하면 한 8시 되겠어. 저녁 8시.
Está muy bien.
터치는 못하겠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과테말라 국경에 붙은 이 마을은 라메시아라는 마을인데요. 주로 멕시코에서 넘어오는 공산품들을 많이 팔고 있고 여기에서 과테말라 내로 이렇게 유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는 동안 과테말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과테말라 인구가 1,800만 명 정도래요. 국토는 우리 대한민국보다 약간 크거든요. 그래서 인구 밀도가 우리나라에 비하면 좀 낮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과테말라 하면 대표적인 게 커피입니다. 커피 하면 빠질 수 없는 그런 유명한 산지예요. 이 과테말라가 있는 국토 전역에는 화산이 있고 그 화산 덕분에 토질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합니다. 기후도 연중 온화하기 때문에 커피를 재배하기에 굉장히 좋대요. 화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과테말라에는 화산이 진짜 많은데 심지어 지금도 분화하고 있는 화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인 아티틀란 호수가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과테말라는 중앙아메리카에서 비교적 큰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인데요. 명목 GDP는 4,400달러 수준이지만 실질 구매력 소득 수준은 한국의 한 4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득 불균형이 굉장히 심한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으면서도 또 굉장히 아름다운 자연 광경이 있는 그런 아이러니한 곳입니다. 아, 힘들다.
이야.
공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머리가 아파.
매연 냄새 많이 나더라.
머리가 너무 아프다. 무슨 아잔 소리가 나네? 출발한 지 12시간째 됐습니다. 아직 2시간 이상 남아서 참담하네요. 또 한번.
그래도 딱 기막힌 타이밍에 휴게소에 선다.
그러니까 딱 진짜 못 참겠다 싶을 때 한 번씩 서.
가봅시다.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14시간 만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부저라고 돼 있는 건가?
그죠?
무섭네.
우정. 홀라.
숙소 앞에 다 한 명씩 내려다 줬어요. 진짜 좋죠. 지금 숙소에 도착했는데 휴대폰이 안 돼서 열 수가 없네.
아무도 없어.
Hola.
Buenas noches. 야. 오. 아, 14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다. 이게 삼중고였어.
뭐 키가 커서 더 힘들.
일단 먼지랑 매연이 너무 심했고, 첫 번째로.
음,
두 번째는 도로가 너무 안 좋아서 계속 꿀렁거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멀미가 살짝 나고. 세 번째는 운전기사님이 너무 막 급브레이크 밟고 막 해가지고 너무 힘들더라. 아, 힘들었어.
힘들긴 했어. 전 다행인 건 계속 잠들어가지고 다행이었는데 오빠는 힘들었나 보다 많이.
G1 Park, yes, yes.
Vamos.
오케이.
와,
와,
우와, 너무 깔끔해.
쓸 수 있나 보다. 여긴가 보다.
우와, 숙소도 좋다.
와, so nice.
아, my room. 아야야야.
Gracias.
Listo. Ok.
<laughs> Gracias.
Buenas noches.
Buenas noches.
La pueden usar.
Ah, use. Ah, okay. Wi-Fi?
Ya.
Ah, okay.
와, nice.
Perfecto.
Ok.
<laughs> Gracias. 일단 여기서 1박 하고 내일 산페드로 라 라구나라는 곳으로 넘어갈 건데요. 그래서 일단 여기 1박을 예약했고 여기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공용 주방이 조그맣게 있고 방이 있어요. 그냥 괜찮죠, 꽤. 여기 야외인가 보다. 아, 야외로 가는 것도 있고 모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문 닫고 여기 화장실. 그냥 괜찮죠? 깔끔하죠? 숙소 내 그냥 괜찮잖아.
좋아. 아까 모기는 봤어. 모기는 잡아야 돼.
<laughs> 그래?
<laughs> 모기 한 마리는 잡아야 돼.
여기서? 여기서?
어.
Oh my god. 저희는 아직 오늘 밥을 못 먹어서 밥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저녁입니다. 이게 10,000원. 10,000원도 안 하지. 9,000원.
40원이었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7,200원.
와, 싸다.
7,200원 싸다. 내가 먹던 거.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응. 맛있는데?
아무튼 저희는 14시간 만에 과테말라 잘 도착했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